우리 가정연합이 추구하는 방식이 사실은 그런 삶입니다. 나보다는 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투자하고 위하여 살고 사랑을 나눠주는 그 삶. 우리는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족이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여기 계신 고삼 친구들, 오늘 처음 온 친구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선배들을 처음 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선배들은 여기 계신 분들이 모두 다 자기의 동생처럼, 내 후배처럼, 원래 알고 있었던 가족처럼 느껴, 느끼고, 느끼고 싶고 그렇게 만들고 싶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연합이라고 하는 곳에서 주장하는 그런 뜻을 펼쳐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 내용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분들이 왜 그런 선택을 하게끔 됐는지에 대한 이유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기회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또 마찬가지로 또 우리가 모두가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하나가 있다면은 우리의 부모님 또한 어떤 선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계신다는 겁니다. 맞죠? 어찌됐든 여러분들 중에 여러분들 아버지가 교회를 안 나오고 계시는 분들이 있고 혹은 부모님 전부 다 교회를 안 나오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여러분들이 탄생할 수 있었던 제일 첫 번째 조건은 어찌됐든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이 가정연합이라는 곳에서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고, 축복을 받았을 때는 축복이 어떤 가치가 있는지, 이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하시고 공감하시고 그때 헌신했던 기록이 있었기 때문에 축복을 받으셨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은 여러분들의 부모님들 또한 선택을 했고 포기를 했고 지금의 삶을 책임지고 살아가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의 아버지는 사실 굉장히 쉽지 않은 길을 걸어오신 분들입니다. 다문화라고 하는, 다문화 가정이라고 하는 지금까지 없었던 새로운 가정을 만들어 나갔던 첫 출발점들이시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족 내에서, 친척들 내에서 사회적으로도 감당하기 어려운 많은 시선들을 감당해 오신 분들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부모님들은 그런 선택을 해 나오셨고, 왜 다른 삶들을 포기했고, 왜 이런 삶을 책임지고 지금도 교회를 다니시면서 살아가고 계실까요? 적어도 제가 통일교회를 다녔었던 기간 동안 느꼈던 거는 여기 계신 우리 통일가의 식구님들이 적어도 미친 사람들은 아니라는 겁니다.
나름 자신의 삶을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투자해 오시는 분들이고 자기 자신의 어떠한 신념에 의해서 선택하며 살아가시는 분들이지 그냥 통일교회 광신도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많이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어찌됐든 여러분들의 이 세 선배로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게 있다라고 한다면은 치킨이나 피자나 이런 것도 당연히 지금은 좋겠지만 더 본질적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왜 축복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왜 그런 선택을 했고 무엇을 포기했고 어떤 걸 책임지고 계신지를 아는 것, 여러분들의 부모님에 대해서 알고 이 가정연합이라는 곳이 도대체 뭐 하는 곳인지에 대해서 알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알아보는 것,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는 게 저는 여러분한테 줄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하고 좋은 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이런 고삼 수련 같은 걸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여러분한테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나이 때에는 우리 가정연합이라고 하는 종교를 무시하면서 살았습니다. 저는 대학 다닐 때 선문대학교를 나왔습니다마는 선문대 다니는 사 년 동안 제가 그 수요 예배라고 하는 대학생 예배가 있는데 그 예배를 나가본 게 열 번이 안 돼요. 저는 그 정도로 통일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스물여섯 살 때 비로소 이 종교라고 하는 곳이 뭐 하는 곳인가. 엄청난 효과음이네. 확실히 잠이 깼겠어요, 주변 사람들이. 네, 고마워요. 그런 것처럼 이 가정연합에 대해서 알고 나니까 저는 지금까지 제가 이걸 몰랐던 시절이 너무 억울하고 혹은 한편으로 화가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 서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저, 제가 스물여섯 살 때 깨달았다면 저보다도 한 살이라도 아니면 몇 시간이라도 며칠이라도 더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빨리 깨닫는다면은 저보다는 좀 더 나은 삶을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에서 이런 강의를 좀 준비를 하게 됐고, 여러분들이 그 선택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알아갈 수 있는 기회들을 더 늦기 전에 놓치지 말고 꼭 잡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내용들은 아마 아까 선배님들이 뭐 이야기하셨을 수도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기회가 있겠지만 케이티지와이나 지티지와이 혹은 여러분들의 그 본질적인 내용들에 대한 의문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많은 일정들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일정들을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가야 될 과정 중에 하나가 꼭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에 대해서 꼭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하필 자기 삶 속에서도 있을 수 있었던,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죠. 저희 부모님도 친구, 가족, 뭐 주변 어떠한 많은 기반들을 내려놓고 이 가정연합을 들어오시게 된 겁니다. 거기에는 사연이 없을 수가 없어요. 각자 나름의 이야기가 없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부모님이 살아오신 삶이 어쩌면 지금 우리가, 우리들이 지금까지 돈 내고 영화관에서 봐왔던 영화보다도 더 스펙타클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들을 한번 부모님께 돌아가서 한번 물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여러분들한테 선택, 포기 그리고 마음가짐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선택하고 책임지고 억울하지 않게 내 스스로가 삶의 주체로서 선택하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